우리 교촌은 올해가 이제 창립 삼십이 주년이 된 회사입니다. 소비자 여러분들과 동고동락을 했는데요. 올해는 올여름에 폭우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이 예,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당시에 저희들은 어, 대한적십자사를 통해서 십억 원이라고 하는 기부금을 피해 복구를 위해서 기탁을 하였습니다. 수해 현장에 저희들 푸드트럭이 가서 그 현장에서 치킨을 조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치킨으로 또 위로를 해드리는 그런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교촌의 이런 나눔 경영, 또 가맹점과 함께하는 상생 경영, 이런 부분들이 사회에 잘 전달돼서 백 세까지 건강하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교촌은 소비자들의 입과 마음을 흠뻑 사로잡는 국민 브랜드로 거듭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를 받게 돼서 감사를 드리고요. 저희 피자마루는 창립 이래 계속해서 소비자의 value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왔습니다. 소비자한테 사랑받는 기업, 더 소비자가 찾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상을 주셔서 매우 매우 감사드립니다.
우선 저희 뉴트리디데이가 소비자 투표로 진행되는 브랜드 대상 수상을 구 년 연속으로 수상하게 되다 보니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올해 저희 더베이글이 창립 십 주년을 맞이했어요. 앞으로도 고객님의 사랑과 만족을 위해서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년에는 이제 십 년 연속 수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고객님들께 노력하겠습니다.
이롬 임직원들을 대표해서 어, 먼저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생식은 이제 한 이십오 년 정도 꾸준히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고요. 식사 대용으로 이제 시작이 돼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또 활용하고 계시는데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더 판매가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생식을 통해서 건강을 어, 회복할 수 있도록 내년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보답하는 주식회사 이롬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핫시시너 이사 홍미진입니다. 동대문 엽기떡볶이를 사랑해주시는 고객님들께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메가 엠지씨 커피를 사랑해준 고객님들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섰고요. 내년에 꼭 다시 쓰게 많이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년 연속 브랜드 대상 수상에 감동이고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장수 막걸리를 간략히 소개해드리면요. 천구백육십이 년 서울 탁주 제조협회 설립되었고 그 양주장의 전통과 맛을 지금까지 계승해 오고 있고, 문헌으로 찾아보면은 조선 주조사에 보면 천구백구 년, 즉 지금까지 천백십사 년 된 막걸리 회사입니다. 그 맛이 지금의 서울의 장수 생막걸리가 된 것입니다. 앞으로 저희 장수 생막걸리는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로서, 대한민국 국주로서 국가 위상을 높게 이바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래사 어묵은 기존의 어묵에 대한 생각과 기준을 확 바꿨습니다. 부드럽지만 탄력 있는 새로운 맛, 밀가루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새로운 품질, 그 다음에 주식, 간식, 안주, 다양한 용도의 어묵을 개발해서 새로운 카테고리인 프리미엄 어묵 시장을 개척했습니다. 앞으로도 고래사 어묵은 대한민국 일 등 프리미엄 어묵으로서 원칙은 반드시 지키고 새로운 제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해서 계속 사랑받을 수 있도록 하고 프리미엄 어묵 시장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들의 사랑 그리고 관심 그리고 큰 상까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티젠이 언제나 고객님들의 곁에서 끝까지 사랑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퍼스트 브랜드 어워드 대상을 이 년 연속 수상하면서 또 이렇게 올해의 브랜드 대상까지 이 년 연속으로 어, 수상하게 되어 너무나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그라놀로지가 국내 최초 어, 그래놀라 전문 브랜드로서 글로벌 어, 진출을 기획하고 있고, 한국의 그래놀라가 전 세계 일 등 그래놀라가 될 수 있는 푸드테크 혁신 기업으로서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엇보다도 저희 베지가든이 이 년 연속 수상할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사랑받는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엑셀비프는 천구백육십팔 년서부터 삼십칠 년간 우리나라와 함께 해왔지만 대부분 어, 기업 간의 거래였기 때문에 소비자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였습니다. 우리 엑셀비프는 지난 육 년간 미국산 수입 소고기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지켜왔고, 지난 이천십팔 년서부터는 어, 소고기도 품질과 브랜드로 선택되어져야 한다는 생각으로 그 소비자에게 엑셀비프를 홍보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노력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소비자 브랜드 대상을 수상했다고 어, 믿습니다. 우리 엑셀비프는 항상 그래왔듯이 프리미엄 품질을 지키고 소비자에게 더 가까이 가-, 다가가려는 노력으로 내년에도 소비자 브랜드 대상을 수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